하루에도 몇 번씩 마음이 조용히 무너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별말 아닌 듯한 말에 상처받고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스스로를 감추게 됩니다. 예민한 사람은 그런 감정을 자주 경험합니다. 혼자만 너무 깊게 느끼는 건 아닐까? 내가 너무 민감한 건 아닐까? 그런 생각에 자꾸만 스스로를 탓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처럼 느끼고 당신처럼 조용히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엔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은 그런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마음을 조금은 내려놓고 조금은 위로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예민한 당신의 마음을 조용히 어루만져 주기를. 그리고 오늘 하루 당신이 스스로를 더 다정하게 바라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예민한 사람의 마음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보통 아주 세밀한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의 표정, 말투, 분위기, 온도, 빛, 냄새 같은 것들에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이들은 소리에 민감하고 공간의 흐름에 예민하며 사람 사이에 아주 작은 틈마저도 마음속에 오래 담아둡니다. 이 예민함은 타고난 성격이기도 하며 때로는 성장 환경에서 더욱 강화되기도 합니다. 소리를 크게 내는 가족, 비난이 잦은 부모, 긴장을 조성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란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눌러가며 살아남는 법을 배웁니다. 그래서 작은 자극에도 큰 반응을 보이며 스스로를 지나치게 조절하려고 애쓰게 됩니다. 예민하다는 건 쉽게 상처받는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더 깊고 넓게 세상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섬세한 자가 가장 많은 고통을 품는다. 이 말씀은 우리가 흔히 약점이라 부르는 예민함이 사실은 깊은 감각과 고요한 통찰에서 비롯된 것임을 보여줍니다. 예민한 사람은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세상이 너무 시끄럽고 타인의 감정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방, 낮은 조도, 차분한 음악, 일정한 온도를 필요로 합니다. 이런 조건들이 갖춰지지 않으면 그들의 내면은 계속해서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문제는 세상이 그렇게 섬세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서로 부딪히며 살아야 하고 예민한 사람은 그 모든 마찰을 자기 탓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지치고 괜찮은 척하고 결국 무너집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자신이 예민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민함은 병이 아닙니다. 예민함은 당신만이 가진 고유한 안테나입니다. 당신은 누구보다도 깊은 소리를 듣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결을 알아채는 사람입니다. 그 민감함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예민한 사람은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조용히 바라보며 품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그 민감함이 통찰이 되고 지혜가 되고 연민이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예민한 당신의 마음을 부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씩 천천히 풀어갈 것입니다. 당신은 괜찮습니다. 예민해서 더 힘들었지만 예민하기 때문에 더 따뜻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감정 기복이 클 때 내면을 다스리는 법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작은 일에도 큰 감정을 느낍니다. 어떤 날은 아무 일 없어도 이유 없이 슬프고 어떤 순간에는 작디작은 말 한마디가 가슴 깊이 파고들어 하루를 무너뜨립니다. 감정의 파도는 조용히 다가와 한순간에 모든 생각과 계획을 휩쓸고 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종종 그 감정의 거센 흐름에 휘둘리며 자신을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감정은 바람과도 같습니다. 불어왔다가도 지나갑니다. 감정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감정에 빠져들기보다는 감정을 지켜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이 일어날 때 그것을 붙잡지 말고 바라보아라. 고요한 마음은 물결을 가르지 않는다. 예민한 사람은 감정을 억누르려 할수록 더 힘들어집니다. 억지로 괜찮은 척하지 말고 감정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 감정이 어디서 왔는지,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조용히 들어보는 것입니다. 감정은 적이 아닙니다. 당신의 감정은 당신을 지키기 위해 일어나는 신호입니다. 어떤 말이 상처가 되었는지, 어떤 상황이 불안하게 했는지를 기록해 보세요. 그 기록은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는 지도와도 같습니다. 감정 기복이 클 때는 자연과 함께 걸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숲길을 걸으며 새소리를 듣고 바람을 느끼는 시간은 당신의 과민한 신경을 부드럽게 어루만져 줍니다. 또한 마음을 진정시키는 간단한 호흡 명상도 도움이 됩니다. 숨을 들이쉴 때 고요함이라 마음속으로 읊고 내쉴 때 편안함이라 되뇌어 보십시오. 감정이 조금씩 내려앉는 걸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감정을 지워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 감정들과 잘 지내는 법을 배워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감정을 무시하지 말고 품고 바라보는 연습을 하십시오. 당신의 감정은 당신을 해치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보호하려는 깊은 목소리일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로 타인의 말과 시선에 상처받을 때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의 말에 더 오래 머뭅니다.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마음 깊이 박혀 며칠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상처로 남곤 합니다. 심지어는 그 사람이 아무 의도 없이 내뱉은 말일지라도 예민한 마음은 그 안에서 수없이 많은 의미를 읽어냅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나, 나를 싫어하나, 내가 너무 민감한가. 자꾸만 나를 의심하고 자책하며 마음을 닫아갑니다. 이 과정은 조용히 이루어지지만 내면에서는 큰 파도가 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남의 말이 당신을 흔든다면 그것은 그 말 때문이 아니라 그 말을 붙잡은 당신의 마음 때문이다. 세상은 당신이 바라는 만큼 섬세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당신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존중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예민한 사람일수록 더욱 스스로의 마음을 다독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타인의 말에 흔들릴 때 그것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 전에 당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이 말을 왜 이렇게 아프게 느끼고 있는가? 이 말이 나의 진실을 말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사람의 관점을 반영한 것인가? 이 질문은 당신을 다시 중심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 예민한 사람에게 필요한 건 방어가 아니라 통찰입니다. 말은 흘러가지만 그 말을 담아둘지 놓아둘지는 오롯이 당신의 선택입니다. 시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당신을 평가하는 눈빛, 무언의 압박, 비교의 태도 속에서 당신은 위축되고 말수가 줄고 점점 작아집니다. 하지만 그 눈빛은 당신을 전부 알지 못합니다. 당신의 하루, 당신의 진심, 당신의 노력은 누구의 눈에도 온전히 비춰질 수 없습니다. 그러니 그 시선을 기준 삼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남의 말과 시선에 상처받을수록 당신은 더 단단한 경계선을 그어야 합니다. 그 선은 외면을 끊는 선이 아니라 당신을 보호하는 자비로운 울타리입니다. 네 번째로 소리에 민감할 때 주변 정리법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소리에 특히 예민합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 발걸음, 냉장고의 웅웅거림, 멀리서 들리는 자동차 경적, 사람들의 웃음소리마저 그들에게는 마치 가슴을 뚫고 들어오는 듯한 자극으로 다가옵니다. 이 소리들은 무의식적으로 긴장을 유발하고 자기도 모르게 어깨를 움츠리게 만들며 마음속 고요함을 산산이 흩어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고요한 공간에서 피어난다. 이 말은 단지 외부의 소리를 피하라는 뜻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에 맞는 환경을 스스로 조성하라는 가르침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시끄러운 곳에서 버티는 법을 배우기보다 조용한 공간을 만드는 방법을 익히는 것이 훨씬 지혜롭습니다. 우선 자신의 하루 공간을 점검해 보세요. 무엇이 당신을 예민하게 만들고 어떤 소리에서 피로가 느껴지는지를 정리해 보는 것입니다. 소리 차단 이어폰, 백색 소음기기, 부드러운 커튼, 규칙적인 소리 대신 반복 없는 자연의 소리로 공간을 채워보세요. 작은 새소리나 잔잔한 물소리는 마음의 진동을 차분하게 만듭니다. 생활 속 작은 선택도 소리의 강도를 바꿉니다. 문을 닫을 때 천천히 닫기, 도어 범퍼 부착, 전자기기의 알림음을 진동으로 바꾸는 것 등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예민한 사람은 조용한 환경 속에서 비로소 본래의 자신을 만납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생각이 정리되고 감정이 가라앉으며 스스로와 더 잘 연결됩니다. 세상은 점점 더 시끄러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나만의 정적을 지킬 수 있는 지혜를 당신은 가져야 합니다. 그 고요는 당신을 회복시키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사람 많은 곳에서 쉽게 지칠 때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사람이 많은 곳에 가면 금세 피로를 느낍니다. 누군가와 부딪힐까봐 조심하고 끝없는 말소리와 웃음, 갑작스러운 소리와 조명의 변화에 금세 에너지가 고갈되곤 합니다. 그 안에서 아무 말 없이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빠르게 숨이 차오르고 일 분 일 초가 무겁게 흘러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부족하면 자신을 잃는다. 이 말은 단지 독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만의 에너지를 회복할 공간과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이 많은 곳에서 지친 당신은 괜찮습니다. 그것은 이상한 것도 나약한 것도 아닙니다. 당신의 감각은 늘 열려 있고 그 많은 자극을 동시에 받아들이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그럴수록 당신에게는 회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용한 공간에서 자신만의 리듬을 회복하는 시간, 그 시간 없이 무리하면 결국 탈진하게 됩니다.
사람 많은 곳에 가야 할 때 미리 마음속으로 작은 계획을 세워보세요. 너무 오래 머물지 않기, 중간에 나올 구실 만들기, 귀마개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준비하기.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도 꼭 말에 끼어들거나 리액션을 억지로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이 조용히 있어도 당신의 존재는 충분히 그 자리에 빛납니다. 예민한 사람은 다수가 모인 자리에 적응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흐름을 지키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 흐름이 꺾이지 않도록 당신 스스로가 자신을 보호해줘야 합니다. 사람 많은 곳에서 지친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그 자리를 견디는 법이 아니라 그 자리를 지나온 후에 자신을 어떻게 회복시키느냐입니다. 당신은 그걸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내면은 언제나 당신이 쉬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왜 나는 이렇게 예민할까라는 자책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어느 순간부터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왜 나는 이렇게까지 느끼지? 왜 나는 작은 일에도 불편하고 쉽게 지치는 걸까? 그 질문은 조용한 자책으로 이어지고 그 자책은 마음 깊은 곳에서 스스로를 깎아내립니다. 타인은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는 일에 혼자 오래 머물러 있는 나. 다른 사람은 금세 털고 넘기는 말에 자꾸 상처 입는 나. 그런 나를 보며 내가 이상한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다름은 병이 아니다. 다름은 세상의 넓이를 증명하는 것이다. 예민하다는 건 다르다는 뜻일 뿐입니다. 당신은 다른 결의 감각을 지닌 사람입니다. 소리에, 기운에, 표정에, 분위기에 민감한 사람은 그만큼 더 넓고 깊게 세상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민함은 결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건 당신만의 생존 본능이고 당신만의 감각이며 당신만의 언어입니다. 다만 그 예민함이 통하지 않는 세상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스스로를 부정하게 되고 자기 자신이 문제라는 생각에 빠지게 됩니다. 이제는 그 흐름을 끊어야 합니다. 예민하다는 이유로 자신을 미워하지 마세요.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그 예민함은 힘이 됩니다. 당신은 단지 느끼는 결이 남과 다를 뿐입니다. 그 차이를 자책의 이유로 만들지 마십시오. 당신이 세상을 더 풍부하게 이해하는 방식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귀한 감각입니다.
예민함을 자책하는 대신 그 감각으로 무엇을 느꼈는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그리고 그 답을 천천히 품으세요. 그곳에서 진짜 당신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예민함은 약점이 아니라 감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예민하다는 말에 부정적인 뉘앙스를 담아왔습니다. 너 왜 이렇게 예민해라는 말 속에는 과하게 반응한다는 비난, 둔감해지라는 압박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점점 더 자신의 감각을 감추고 느낌을 억누르고 조금 둔한 척 살아가게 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각이 살아있다는 것은 마음이 깨어있다는 것이다. 예민함은 마음이 깨어있다는 뜻입니다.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것들 속에서 조용한 결을 읽고 감춰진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남들이 모르는 타인의 아픔을 먼저 알아차리고 작은 변화에도 빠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 그건 약점이 아니라 특별한 능력입니다. 당신은 누군가가 숨기고 있는 슬픔을 알아볼 수 있고 공간의 분위기, 말의 온도, 얼굴의 미세한 표정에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공감의 감각이며 깊이 있는 통찰의 시작입니다. 예민함은 당신을 지치게도 하지만 동시에 당신을 특별하게 만드는 본질입니다. 당신이 가진 이 감각은 연약함이 아니라 섬세함입니다. 그리고 그 섬세함은 이 세상을 더 다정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예민하다는 이유로 나를 숨기지 마세요. 오히려 그 감각을 지혜롭게 쓰는 법을 배우면 그것은 큰 연민과 평화로 이어집니다. 이제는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그 감정의 의미를 듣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것이 예민함을 약점이 아닌 선물로 바꾸는 첫걸음입니다. 여덟 번째로 감정 쓰레기통이 되지 않기 위한 경계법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의 감정을 쉽게 받아들입니다. 그 감정이 기쁨이든 분노든 슬픔이든 피로든 상대의 말투, 표정, 분위기를 통해 그대로 자신의 마음속에 들여놓습니다. 그래서 예민한 사람 곁에는 유독 속 얘기를 털어놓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누구보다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마음속은 빠르게 피로해집니다. 문제는 타인의 감정을 받아주는 데 익숙해지면 언제부터인가 스스로의 감정을 잃는다는 데 있습니다. 나의 감정과 타인의 감정이 구분되지 않고 상대의 감정에 계속 휘둘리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타인의 짐을 짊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보되 내 짐으로 여기지 않는 것이다. 감정을 받아들인다는 건 내가 그 감정을 대신 짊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무거워질 필요는 없습니다. 들어주는 것과 끌어안는 것은 다릅니다. 당신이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이유는 경계를 만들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감과 희생을 혼동하면 자신의 에너지는 금세 고갈됩니다. 경계는 차가움이 아닙니다. 경계는 자신을 보호하는 온기입니다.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만 돕고 나의 회복을 먼저 챙기며 상대에게 너무 깊이 끌려가지 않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예민한 사람은 타인의 아픔에 쉽게 흔들립니다. 그러니 그만큼 나 자신에게도 자비로워야 합니다. 내 마음이 무너지면 아무도 도울 수 없습니다. 나를 지키는 선이 있다는 것을 상대도 알아야 합니다. 그 선은 사랑을 막는 벽이 아니라 진짜 소통을 위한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나의 감정을 중심에 두고 경계 위에서 따뜻하게 공감하는 법을 배워야 할 때입니다. 아홉 번째로 혼자 있는 시간과 고요함을 누리는 법입니다. 예민한 사람에게 혼자 있는 시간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숨을 쉬는 공간이자 자신을 회복시키는 의식과도 같은 시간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되는 곳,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순간. 그런 고요함 안에서 예민한 마음은 천천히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살아가면서 혼자 있는 시간을 어색하게 여기도록 배워왔습니다. 혼자 있으면 외로운 것처럼 느끼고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소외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억지로 모임에 나가고 마음이 원하지 않는 대화를 이어가며 스스로를 잃곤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함 속에 머무는 이는 세상의 소란에서 물러난 자가 아니라 자신과 가장 가까운 자이다. 혼자 있는 시간을 무언가로 채우려 하지 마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에 앉아 차 한 잔을 마시며 조용히 눈을 감고 자신의 내면이 흘러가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예민한 감각은 고요 속에서 가장 빛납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생각을 정리하고 감정을 다독이며 복잡했던 마음을 하나씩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정기적으로 갖는 것은 예민한 사람에게 반드시 필요한 자기 돌봄입니다. 그 시간은 혼자가 아니라 가장 깊은 나와 만나는 시간입니다. 고요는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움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세상의 소리를 잠시 꺼두고 마음 안에서 다시 울려 퍼지는 자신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그곳에서 진짜 회복이 시작됩니다.
열 번째로 예민한 사람을 위한 인간관계 거리두기입니다. 예민한 사람은 관계 속에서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조금 차가운 말투, 무심한 응답, 느슨해진 관심에도 오랫동안 그 의미를 되새기며 마음을 무겁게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사람을 대하는 것 자체가 긴장과 불안을 동반하게 됩니다. 관계를 맺는 일이 조심스럽고 누구와 얼마나 가까워져야 할지 늘 고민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마음을 대신 지켜줄 수는 없다. 그러므로 자신을 지키는 법을 먼저 배워야 한다. 예민한 사람은 거리를 두는데 죄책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가, 상대에게 상처를 주진 않을까. 하지만 관계의 거리두기는 배척이 아니라 조율입니다. 나를 잃지 않기 위해, 너를 미워하지 않기 위해 우리가 적당한 거리를 찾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가 깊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관계에서 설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이해받는 관계, 조용히 있어도 편안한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에 집중하세요. 그 외의 인연들과는 반걸음 물러서서 바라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 거리는 차가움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을 지켜주는 따뜻한 울타리가 됩니다. 당신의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가까워질수록 더 신중해야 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당신을 더 쉽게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관계의 속도와 깊이를 항상 당신의 감각에 맞추세요. 그 감각은 틀린 것이 아니라 당신을 지켜주는 내면의 나침반입니다. 오늘도 너무 많은 말, 너무 많은 감정 속에 있었다면 잠시 고요한 마음으로 돌아가세요. 거기서부터 당신의 평화는 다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예민한 당신의 마음을 다독이기 위한 작은 말씀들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세상은 당신의 감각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누구보다 넓고 깊게 삶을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예민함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자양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밤 당신의 내면이 조금 더 고요해졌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소음 속에서도 나만의 평화를 지킬 수 있기를. 당신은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제는 나를 더 사랑하고 나에게 더 자비로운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